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부산에서 생활하고 계신 육십사 세 미혼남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미혼남이라고 소개를 드렸는데 결혼을 하지 못하고 살아온, 예, 고개를 끄덕일 수밖에 없는 그런 사연이 있습니다. 참 마음 아픈 그런 사연이라고도 할 수 있는데, 일찍이 형님이 두 분 있었는데 형님 두 분이 일찍이 돌아가셨다고 합니다. 그래서 홀로 계신 노모를 책임지고 모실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어서 오십 대 초반까지 어머니를 홀로 모시고 또 홀로 떠나보내야 했다고 합니다. 어머니가 떠나시고 난 후에 곧바로 이 암이 또 찾아왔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동안 전기 회사에서 열심히 일하고 모아둔 일억 정도의 돈을 암투병을 하면서 다 날렸다고 합니다. 이런 고달프고 아픈 사연이 있었습니다. 지금은 암투병으로부터 자유로워졌다고 합니다. 일반 건강한 사람보다도 훨씬 더 이 건강해졌다고 하는데요. 이 대학병원 교수께서도 팔십 세까지는 아무 걱정 없이 살 수 있을 정도로 건강해졌다고 예, 자신감을 얻었습니다. 이제 남은 여생이라도 꼭 한 번 인생의 동반자를 만나서 예, 결혼도 해보고 싶고, 또 결혼까지가 욕심이라면은 친구로서도 한번 사귀어 보고 싶다, 이런 간절한, 어, 생각을 가지고 계신데요. 지금도 경제적인 여건은 그렇게 좋다고는 볼 수 없습니다. 그래서 이 자신감이 없고 부족하다고 항상 느끼고 이 겸손이 몸에 배인 그런 분인데, 저는 인연이 있다고 봅니다. 반드시 어디엔가 있을지 모르지만 좋은 인연이 한번 나타나서 이분과 여생을 함께 걸어갈 분이 반드시 저는 있다고 확신하고 있습니다. 이분은 너무나 간절해서 산청까지 한번 오시려고 했던 분인데, 만약에 이분과 좋은 인연을 위해서 산청으로 한번 오실 여성분이 있다면은 예, 홍동심티비에서 전폭적으로 지원을 아끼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럼 지금부터 육십사 세 남성분의 사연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 제가 그 홍동심 티비를 갖다가 유튜브를 통해서 많이 보고 있는데요.
예,
다 뭐, 여자분도 그렇고 남자분도 그렇고 전부 다 훌륭하시더라고요.
예,
그 훌륭하신데 제가 그래 제가 옛날에 그 혼자 어머니 모시고 살다가 또 암도 걸렸고 이래가 지금은 이제.
예,
약병원이라고 병원이 있거든요. 그- 거기 이제 한 번씩 진료받으러 가는데,
누, 누구가 암에 걸렸다고요?
제가요.
아, 선생님께서 암에 걸렸다고요?
예, 예.
아, 어머니가 아니고?
아니, 어머니는 나이가 돼서 돌아가시고,
아, 돌아가시고, 선생님, 그럼 돌아가시고 선생님이 암에 걸리셨단 말이에요?
예, 십이 년 전 일이거든요.
무, 무슨 암에 걸리셨어요?
그 혈액, 혈액암.
아, 혈액암에 걸려가지고 치료를 받았어요?
예, 예, 치료받고, 그냥 항암만 했거든요.
예,
그래가지고, 지, 지금은 아주 건강합니다.
예,
지금도 그, 제가 치료받은 대학 교수님한테 한번 찾아가는데요.
예.
그 한 뭐 팔십까지는 너끈하게 산다. <laughs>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아, 그래. 아유, 축하드립니다. 예.
아, 예.
잘 되셨네요.
지금은 전부 다 정상인데, 예.
예.
그래, 뭐, 저 같은 사람도 이렇게, 제가 선생님, 알- 제가 사연에, 메시지에 그렇게 이야기를 했는데요.
왜 저 같은 사람이라고 자꾸 표현을 하세요?
그, 제가, 그, 뭐, 저 나이에 아직까지 총각, 말하자면 총각이지, 예.
예. 아, 결혼을 한 번도 안 하셨어요?
총각이고, 예, 예.
지금 연세가 어떻게 되세요?
육십 년생, 그 우리 나이로 하면 육십다섯입니다.
아, 그런데 결혼을 안 하셨네요.
예, 이때까지 한 번도 못했습니다.
예,
그, 그, 못한 이유가요.
예,
그때, 그 나이 오십까지 어머니가 살아 계셨거든요.
예,
그 같이 어머니를 모시가, 모시고 있다 보니 그, 그 쉽지 않더라고요, 결혼하기가.
예, 예,
그리고 어머니 돌아가시고 나서 막바로 이제 제가 이제 암이 걸려가지고, 그래가지고 지금 치료받고 지금은 이제 완전히 회복이 됐는데, 그러다 이러다 보니까 세월도 다 지나가고, 그래가지고 지금 현재는 그, 막 그냥 혼자 있고, 또 제가, 그, 이제 그때 암 걸렸을 때 이제 제가 모은 돈이 좀 있었는데, 그때 다 쓰고
예, 예. 그때 한 얼마 정도 모으셨어요?
한 일억 정도 <laughs> 모았습니다.
그때가 오십 대 초 정도 됐는 것 같는데.
예, 오십두 살 때 암 걸렸고요.
예, 그러니까 그때 한 일억 정도 모은 거를 그 치료한다고 다 사용을 했네요.
예, 그때 다 쓰, 예, 예.
아, 그런 또 사연이 있었구나. 예, 그래가지고,
예. 그래가지고 그 이렇게 치료받고 나서 이렇게 돈이 없어가지고 뭐 그래 뭐 그 치료받고 나서도 이제 여자 문제는 생각할 수도 없고, 그래서 이제 이래 이제 나라에서 그 아파트를 갖다가 열세 평짜리를 하나 주더라고요.
예, 예.
그래서 이제 거기에 살고 있거든요.
아, 지금은 임대 아파트에서 생활하시네요.
그- 예, 예. 그래 이제 나라에서 또 조- 도움을 좀, 그, 저 받고 있고요.
예, 예.
그, 너가 <laughs> 너무 결점이 많으니까네.
아이고, 참네.
예, 그래서 뭐 내 같은 사람도 안 돼, 안 된다고 생각하고 혹시나 하고,
아이고, 안 되기는 왜 안 됩니까?
아유, 그, 뭐 제가 뭐, <laughs> 그, 아이, 그, 여자들이 돈 없는 남자를 어떻게 생각이나 하겠습니까?
아, 그건, 아, 그렇지 않습니다, 선생님. 그 돈이 뭐 전부 다는 아니고요.
아, 예, 예.
또 그 선생님 저기 열심히 살아오셨으니까 예, 제가 한번 도와드릴게요.
<laughs>
그 선생님
예, 예.
어 그렇게 해 가지고 어쨌든 건강은 완전하게 회복하셨죠, 지금?
예, 예. 막 그거는 제가 이렇게 자신 있게, 제가 두 달에 한 번씩 안 그래도 교수님, 내 치료한 교수, 교수님 만나러 가거든요.
예. 예.
상태가 상당히 좋다. 그, 지, 지금 보통 사람보다 더 낫다.
아, 그러면은 뭐 됐죠.
이- 뭐, 이래까지도.
그 사진 보내신 거 보니까 예전에는 이 작업복 입고 찍으신 거 보니까 굉장히 그 아주 멋있는 그런 분이셨는데 예.
예, 예. 아, <laughs> 그때, 그, 그-
그때는 직장 생활을 하셨어요?
예, 예.
아, 뭐 아, 전기 기술자로 직장 생활을 하셨네요.
기술자, 전기 기술자거든요. 예, 예.
아, 지금도 뭐 혈색 그 보니까 아주 건강해 보이시던데.
아이, 그, 그, 뭐, 그, 좀 부끄럽습니다.
아. <laughs> 선생님 지금 저기 키가 한 얼마나 돼요?
일 미터 육십오,
예, 몸무게는 죄송하지만 한번 여쭤볼까요?
육십오 킬로그램.
아, 그러면은 뭐 건장하시죠. 그 정도면은.
인연이 오는 사람들은 내가 뭐 어떻게 다른 거는 몰라도 내가 그, 저게 제가 힘들게 살아왔고, 또 그래 하니까 저도 뭐 또 사람 마음도 알고 또 서로 어떻게 존중하는가 그런 것도 많이 알겠고요.
예.
그래갖고, 예, 또 그래 하여튼,
예. 저는 저기 선생님 돈이 있고 없고 뭐 권력이 있고 없고를 떠나 가지고 선생님 같은 분이 얼마든지 저기 여성분 만나 가지고 예, 건실하게 살 수 있는 그런 자격도 되고 또 충분히 그런 어 저기 그런 여건과 역량이 저는 된다고 봅니다.
예, 예. 네네. 예. 아, 부끄럽습니다. 예.
예, 아직 그 인연을 못 만났을 뿐이지.
지금 인연이 되는 분을 만나면, 예.
예. 아, 저는 있다고 봅니다. 홍동심 티비로 전화를 잘 주셨고요.
얼마든지 존경하고 제가 이렇게 제가 아직까지 뭐 사랑 준 여자가 없거든요.
예.
저도 왜
아, 제가 제가 도와드릴게요, 선생님. 제가 뭐 도와드리면 안 되겠습니까?
아, <laughs> 진짜 정말 고마 고마운데 예. 그 내 그럴 자격이 되나 이런 생각을 많이 합니다 스스로.
예. 아, 자격이 차고 넘친다고 생각합니다. 그럼 선생님 그 이상형을 한번 얘기해 보세요, 시원하게.
예예. 저보다 나이 많아도 좋고요.
아, 나이가 많아도 좋고.
적어도 아 제가 동갑도 좋고요. 그래 제가 없다 보니까 저보다 어린 사람도 뭐 좋겠지만 그래도 제가 이렇게 결점이 많은 사람이 돼 가지고 그래 하여튼 뭐 이렇게 인연이 된다 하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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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정말 그 뭐가 있겠습니까? 서로 아끼고 서로 따뜻하게 그리고 서로 이해해 주고 정말 저 남은 인생을요.
예. 예.
이- 참 정말 정말 이렇게 남은 인생을 갖다 정말 잘 살고 싶어요. 어떤 사람을 갖다 진짜.
예. 그러니까 선생님은 어떤 뭐 여러 가지 조건이라든가 이런 것보다도 서로 이해하고 예 나이 같은 거에도 구애받지 않고 예 그렇게 살고 싶다 이 말씀이잖아요.
예예. 예예. 예예.
그죠?
네, 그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것은 서로 서로 존중 있지.
예.
서로 존중해주고.
서로 존중하고.
그 저 같은 남자들은 저 나이 때 사람들은 좀 유별나거든요. 좀 성질도 그렇고 막 자기 고집도 있고 이랬는데 그건 아무 필요가 없다고 생각이 들고요.
예.
그러니까 서로 한 인격 한 인격체로서 뭐 이성이지만은 한 인격체로서 그냥 정말 이렇게 귀하게 여기고 서로 사랑하고 서로 아끼고 그 서로 이해하고 서로 존중하면 무슨 문제가 있겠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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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럼요. 선생님 절대로 그 저기 약한 생각 하실 필요가 없고
저 예- 예전에 잘 살고 잘 나왔으면 뭐합니까? 지금부터 이렇게 참 남은 인생이라도 좀 이렇게 바르게 이렇게 살았으면 싶습니다.
예. 아 그럼요. 암도 극복을 했는데 뭐 세상에 뭐 저기 뭐 두려울 게 뭐가 있겠어요.
그, 그거는 맞습니다, 선생님.
예. 그냥 저기 저 '덤으로 사는 인생이다.' 이래 생각하면 되잖아요.
예, 예. 제가 참 암도 그 투병하면서 저 혼자 했거든요.
예.
참 힘들었어요.
그러니까.
그래, 그러니까,
그 형제들은 없었어요?
어, 형님 둘이 계셨는데 다 돌아가시고 젊, 젊었을 때.
아이고 참네.
예, 예. 그래서 참 힘들었어요.
그러니까 혼자 어머님을 모시고 혼자 암 투병을 하시고 혼자 지금까지
예, 어머니 돌아가시고, 예, 혼자 암투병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혼자 지금까지 생활을 하셨다는 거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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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선생님 정말 위로를 드리고 싶네요.
아이, 고맙습니다. 근데 선생님, 그, 너무 신경 쓰지 마시고, 저 같은 내보다 더 좋은 사람이 훨씬 많으니까네. 그, 저는 막, 되겠나, 이렇게 생각, 이렇게 내가, 예.
<laughs> 됩니다 선생님. 예. 나는 된다고 봅니다 선생님.
아이고, 되는 것도 뭐, 예.
예. 제가 도와드릴게요 선생님.
꼭, 뭐, 재혼도 좋지만, 뭐, 재혼 안 해도 좋고, 하여튼 어쨌든 내가 만약에 짝이 되면 그분을 평생 내가 한번 모시고 한번 살고 싶은 그런 마음이 간절합니다.
예. 그래요. 저기 선생님이 얼마나 간절하신지 제가 이해를 하겠습니다.
네. 아, 예, 예, 예,
꼭 제가 좋은 분 한 분 저기 찾아서 선생님 여생에 예 결혼을 한번 해 봐야 안 되겠습니까?
예, 예.
그죠?
하면 좋죠, 정말. 저- <laughs> 근데, 예, 홍동심 선생님, 그, 선생님 말씀은 내가 많이 듣고 있거든요.
<laughs> 그래. 도와드리겠습니다, 선생님. 예.
뭐, 여자 소개하는 것도 있지만, 그 여러 가지 경험담 이런 거만 듣고, 듣, 들으니까 선생님 진짜 존경받으실 만합니다.
예. 아이고, 별 말씀을요.
정말입니다.
그래요.
정말, 예, 아, 근데 진짜 선생님 정말 존경합니다.
그래요. 기운 내시고 또 저기 종종 통화하기로 해요, 선생님.
예, 예. 전화 내주셔서 정말 고맙습니다.
그래요.
예, 예.
고맙습니다.
예, 수고하십시오.